옆에 나와 있는 친구는 이제 비제이 원마우스, 원마우스 맞지?
네.
음, 원마우스라고 남자, 남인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다양한 거.
아, 그냥 버라이어티. 네. 다른 거 잘하는 건 뭐니?
음, 방송 노잼 만드는 거 그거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음, 마리오 한번 보여달라면서 그냥 한 번만 딱 해줘.
그냥 마리오.
음.
예. 아, 섹시한 마리오도 있습니다, 형님.
아, 진짜?
예. 지금 공개하지 말까요?
아, 보여줘봐, 한번 보여줘봐, 셋장. 웃어주세요, 여러분. 크크크 나오면 좋아하는 비제이예요. 원마우스.
죄송.
아까 생방송님이 회장님 오셨다. 까루야 인사 오지게 박아라. 아유, 대리까지님 안녕하세요.
아,
오셨습니까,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회장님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회장님 오늘 활약 기대합니다. 하고 지금 보여줄 거는 화난 버전.
예. 화난, 화난 마리오. 예.
아, 화난 마리오.
일단 기본 버전 먼저 이제 들려드리고요. 응? 화난 버전, 예.
주식 안 해봤지?
네, 안 해봤어요.
선물도 해외 선물.
안 해봤습니다.
이게 주가라는 게 있잖아.
네.
뭔지 알지? 대충 뭔지 알잖아.
네. 네.
주가가 이렇게 막 올라가잖아.
네.
한없이 이게 한없이 쭉 올라가는 주가는 없어.
음.
아프리카도 그래. 인기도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쭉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쭉 올라가는 거야.
음. 네. 음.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올라갔다 조금 내려왔다 올라갔다 조금 내려왔다 이렇게 가는 것이지.
네.
넌 지금 내려오는 타이밍에 철구랑 합방했을 때 만 구천 명이 들어왔어. 그럼 너를 알았을 거 아니야.
네. 네.
뭐 즐겨찾기 한 사람도 있겠지, 그 중에 몇백 명이라도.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내려갈 거야. 거품이 빠질 거 아니야.
네.
빠졌을 때 바닥까지 오기 전에 한 번 더 쳤어야지. 안 치고 가만히 있으니까 바닥까지 내려온 거야.
그게 또 오늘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지, 이미 바닥에 내려왔는데 이 새끼.
<laughs> 알겠습니다.
거기서 철구하고 했다가 며칠 있다가 철구한테 한 번 더 싹싹싹 했어야지.
아, 아, 아직 일주일 안 지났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어, 형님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이미 다 빠졌잖아 지금.
아, 아, 살짝 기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빠질 때쯤에 한 중간쯤에 한 번 더 쳐주고, 또 빠질 때쯤에 한 번 더 쳐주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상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다고.
음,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봐, 목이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
아, 아, 조금 부족했네요, 진짜.
그렇게 하라고.
원마우스야, 너 고집센이 아닙니다, 형님. 시켜주십시오. 슈퍼마리오 소리 내줘, 알겠습니다. 만세하세요, 알겠습니다. 엄마야, 뒤통수 때리고 어리버리 한번 가자, 알겠습니다. 출소한 지 얼마 안 됐나, 마 아닙니다. 예. 저녁에 술도 사주라 그러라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많이 얻어먹었어요, 이미. 예. 우리 서포트 파워님 감사합니다. 소통 잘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만세하고 커피 올 때까지 있자고요. 알겠습니다. 소리 또 내보라고요. 와!
딕션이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말투 자체가 노잼이라고요. 감사합니다. 그 표정으로 계속 가죠. 감사합니다. 로봇 소통 실화냐고요. 아닙니다. 예. 까루한테 이길 수 있겠냐. 어떻게 이깁니까 제가. 예. 소리 지르라고 알겠습니다. 머리 민 거 철구 따라한 건 아니냐고요. 철구님이 밀어주셨습니다. 어허, 손 내리네. 죄송합니다. 도마뱀 닮았다고 감사합니다. 눈깔 힘 빼 버릇없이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저 중국 노래 하나 하는 거 있는데 막 뻥뻥뻥뻥
응. 방금
같은 노래 하시.
뻥뻥.
내가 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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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겁니까? 아, 미안합니다.
야, 이거 해, 빨리 이거. 이거 해.
두 분 손발이 잘 안 맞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어, 어, 이거, 이거, 저, 요 센스 괜찮다.
아니, 코야금이, 와,
어, 원마우스입니다, 이거. 원마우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맞습니다.
어, 진짜 코야금이 대단하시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건 괜찮네.
너무 아, 아프시겠다.
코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코아쟁이.
아, 채팅방 코밀미.
예, 예.
아, 코밀미 지금 봤습니다.
예, 코밀미, 코밀미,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코밀미.